예, 금산별곡 금사입니다. 예, 제가 오늘은 산행을 한번 해보려 했는데, 예, 허리가 좋지 않아서 어, 어, 잠깐 그래도 누워만 있으면 안 되니까 어, 잠깐 나와서 어, 산행물을 어, 동네를 주변합니다. 예, 배, 어, 산책 삼아서 나왔는데 음, 소개할 게 있어서 어, 겨울만 되면 어, 조리사를 하시던 아버지가 나중에 연로하셔서 겨울만 되시면 어, 일을 안 하시고 어, 이런 추운 겨울만 되면 이렇게 나무를 뜯어 드시곤 했거든요. 오히려 어, 음, 봄에 나오는 것보다 겨울에 에, 입맛 없을 때, 나무 귀할 때, 아, 요때 이렇게 항상 예, 해먹던 어, 여러 가지 나물들이 있는데 그 중에 어, 지칭개, 어, 보리뺑이, 어, 냉이, 예, 그리고 어, 담배나물이라는 어, 갑자기 생각나네, 망초대, 이런 것들을 섞어서 된장에 무쳐 먹습니다. 아, 어, 들나물은 주로 예, 조금 약간 질김이 있어서 어, 그리고 향이 이렇게 많이 나는 음, 나물은 앉아서, 아니어서 예, 된장에 무쳐 먹으면 맛이 좋습니다. 그 중에 하나 요게 지칭개인데, 예, 요 지칭개 들나물 중에 지칭개가 이 근래 그 암환우, 암환우 사이에서, 암환자들 사이에서 음, 굉장히 뚜렷한 어, 함황 억제, 억제력 있는 것을 어, 알게 이, 발표가 돼서 음, 많이 채취하고 했던 약으로 쓰는, 항암제로 쓰는 어, 지칭개입니다. 이게 굉장히 쓴 약초예요. 어, 예, 예, 원래 종기나 종기 뭐 이런 것들에 원래 쓰이는 약이에요. 악창 이런 데 쓰는 약초의 지칭개입니다. 근데 너무 흔해서 음, 관심을 받지 못하다가 어, 이거 요게 좀 어, 귀촌하는 사람들에서, 사람들에 의해서 요게 굉장히 맛있는 음식, 요걸로 뭐 이렇게 들깨를 들깨를 넣고 아니면 콩가루를 넣고 된장국을 끓여 먹는, 어, 굉장히 뭐, 그 제가, 저는 무쳐만 먹어봤지, 계속 무쳐만 먹었지, 그렇게 해보진 않았는데, 음, 굉장히 맛있는 나물이고, 요게, 어, 씀바귀, 씀바귀가 사실 귀해요. 산에, 들에도, 산에도, 어, 뭐 재배가 아닌 이상은. 근데, 어, 요거는, 에, 씀바귀 대용으로 이렇게 쓴맛이 나는, 어, 어, 그렇지만 흔하니까 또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 아, 씀바귀 대신 이용할 수 있는 이 지칭개입니다. 어, 생긴 거는, 음, 냉이랑 참 비슷해요. 냉이랑 참 비슷한데, 예, 뒤를 보면 이런 하얀, 하얀 것이 특징입니다. 예. 예, 저, 예, 깔끔히 채취하기, 깔끔해, 어, 채취하려면 칼을 갖고 다니면서 요 밑둥을 잘라주면 어느 정도 약간 잘라주면 깔끔한데, 어, 국을 끓일 때는 또 뿌리째 먹는다고 하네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어쨌든 아무리 흔하지만 보호를 해야 되니까, 어, 요 밑둥만 잘라서 나물로 먹습니다. 살짝 우려야 돼요. 한 삶아 데친 후에 한 삼십 분, 한 시간 우려서, 너무 쓴기가 빠지면 또 맛이 없잖아요, 쓴 나물은. 어, 그래서 한 시간 삼십 분 우려 먹는 나물 중에 하나라고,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게, 요게 망초대죠. 망초대. 요것도, 어, 나물로 먹, 먹기도 합니다. 음, 들에 나오면, 들이나 지금 같은 경우 들이나 밭 밑에 나오면 먹을 것들이 마-, 많이 있어요. 음, 여기는, 어, 아는 분들, 여기 동네 어르신들 밭인데 저보고 이거 뭐 안 따먹는 감도 따먹으라 그러네. 예, 요게 보리뺑이라는 겁니다. 보리뺑이. 예, 지친개 뒤로 이게 보리뺑이란 거. 어, 요것도, 어, 뿌리째 이렇게 캐서 먹는 나물인데 저는 뿌리를 안 캐고 칼을 가져와서 요렇게, 이것도 들이나 산에 많이 있는 나물 중에 하나인데 얘는 좀 순한 맛이 나요. 예, 얘는 순한 맛이 나서, 음, 어, 저 쓴나물이랑 같이 섞었을 때 맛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망초대라는 나물들이고, 개망초, 예, 망초대, 예, 이렇게 이게 보리뺑이라는 겁니다. 예, 보리뺑이 이렇게 나고 있고요. 어, 다니다 보면 요즘 냉이가 조금 땡기는데, 어, 냉이도 같이 발견하면 채취해서 지금 한참 먹을 때 같습니다. 여기에, 예, 냉이죠. 예, 지금 이제 얼기 전에, 땅 얼기 전에 한번, 어, 캐먹어 볼 만한, 어, 된장국으로도 좋고, 음, 아까 그 지친개랑, 어, 이렇게 나물 이용해서 된장국으로도 좋고, 어, 이거는 냉이는, 예, 무쳐 먹어도 좋죠. 살짝 지쳐서, 어, 향이 좋은, 예, 이것도 요즘, 예, 비타민 등이 많아서 감기 예방에 좋은, 예, 야생 나물들입니다. 예, 이런 자연적인 거를 드시면, 여기 보면 그래 이런 것들이 쓴박인데 조금 작아서 이런 것들은, 이런 것들 채취하느니 저 아까 얘기한 지친개를 조금, 예, 맛이 비슷해요, 쓴박이랑. 예, 그런 거를 채취해 먹는 것도 더 좋습니다. 음, 여기 보면, 어, 여기 보면 한겨울인데도 예, 달래가 있네요. 달래. 예, 아직 따뜻한 쪽에는 예, 달래죠. 예, 예, 음, 건강식품 달래. 아, 좀 캐갈까? 예, 건강식품이죠. 예, 남자들은 좋다는, 예, 건강식품으로 유명한 산달래. 예, 달래장 한번 해먹으면 좋을 것 같네요. 음. 물리치료를 받아야 돼서, 어, 어, 이런 것도, 어, 여기 보리뱅이 큰 거 있고, 이런 것도, 예, 겨울 지나기 전에 이제 연해졌어요. 예, 얼었다 녹았다 하니까 이런 것들도 민들레죠. 민들레. 요거는 얘가 보리뱅이, 망초대, 민들레. 예, 들에나물 나는 나물, 대표적인 나물들. 음, 뭐 곰보배추도 있겠고, 어, 어, 겨울에 먹을 수 있는 나물들. 그리고 이맘때, 예, 나는 자연이다 더 많이 캐먹는, 어, 캐먹는, 예, 돼지감자. 예, 가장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죠. 예, 어, 민들레 꽃이 봄인가요? 아직도 민들레 꽃이 있네. 예, 요즘 계절을 많이 있습니다. 어, 여기 보면 여기는 또 돌나물 밭이네요. 예. 김치 다음 맛있고, 어, 지금도 파서 연한 것들을 따서 먹어도 될 것 같네요. 예, 간을, 간을 좋게 하는, 어, 이것도 약초죠. 어, 세상에는 약초 아닌 게 없습니다. 요건 구기자 같다. 구기자 나무. 음, 여기 보면 이 갓입니다. 야생 갓. 어, 요거 지금 제가 어느 곳에서 식당에서, 어, 요거를, 어, 야생갓은 아닌데, 어, 그 뭐라 그러죠? 피클? 어, 이 피클을 하면 참 괜찮더라고요. 어, 그리고 요거, 이 야생갓을 여기는 많지 않지만은 좀 따뜻한 쪽에 가면 굉장히 많아요. 이거 야생갓을, 어, 따서, 예, 예, 소금에 절였다가 나중에 드시고 싶을 때 물에 헹궈서 이렇게 볶았는데, 어, 어우, 뭐 독특한 산나물 맛이 났어요. 그래서 나 되게 궁금했어요. 이게 뭐예요? 무슨 산나물이에요? 무슨 나물이에요? 했는데, 음, 그게 바로 이 야생 갓이더라고요. 요거는, 음, 아무 데서나 흔한 데서 많이 있는 데는 굉장히 많이 나거든요. 어, 일부러 뭐 이런 시장에서 안, 살 필요가 없이 많이 나는 데인데 다니다 보면, 어, 요것을 살짝 염장에 뒀다가 물에 헹궈서 볶아 먹으면 굉장히 맛있고, 이, 여, 이거는 이 이 야생갓에는 엽산이 굉장히 많아요. 엽산이 많아서 어, 여자들한테 꼭 필요한 물질이에요. 예. 그래서 예, 임산부에도 좋고, 어, 이 엽산이라는 게 비타민 A하고 카로틴이 많은데 비타민 C도 있고, 하여간 예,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어, 이런 감기 예방에도 굉장히 좋거든요. 이런 성분들이 어, 겨울철 어, 귀한 먹거리가 될 수 있습니다. 뭐 시골 와서 제가 산속 생활, 시골 생활 벌써 한 십오 년이 다 돼가는데, 음, 어, 많은 물질을 벌지 못했지만은, 뭐니 뭐, 뭐 벌기도 해보고 했지만은, 어, 어, 물질 없이도 살아갈 수 있는 이유들, 아, 다 이런 것들 자연에 있는 먹을거리를 이용하고, 어, 자연의, 자연의 것으로 이용해서, 음, 그런 것들로 어떻게 어떠한 물질을 만들어내는 일들, 예, 그런 일들을 함으로써, 어, 농사를 짓지 않아도, 어, 시골에서 살 수 있었던, 어, 한 십오 년을 살 수 있었던, 어, 그런, 어, 애들도 키우고, 예, 그런, 예, 힘이 되었죠. 자연의 것을 이용한, 어? 어? 이거, 이거, 이거 독특한 겁니다. 어? 어, 이거 지금, 아, 이거 연자방아네, 연자방아. 연자방아 왜 여기 있지? 연자방아가? 어, 요거, 어, 잘 받으면 돈 백만 원도 받는, 백만 원 받는라나? 어, 옛날 귀한 골동품입니다. 예, 이거, 여기 우리 옆집 아줌마네 이 밭인데, 여기 다 있네. 요거 잘 해서, 어, 잘 팔으면 돈이 되는데, 필요한 분들한테, 예, 이런 박물관에나 들어갈 만한, 예, 연자방아, 옛날에, 예, 요걸로, 어, 요걸 세워서 끌어서 방아를 쪘던 연자방아입니다. 어, 여기 지금 여기에 이게 아마도 여기가 유관순이 옛날에 살던 데인데 유관순 누님이, 어, 썼던 그 연자방아 같습니다. 어, 어, 뭐 확실하진 않겠지만, 어, 굉장히 오래된, 아주 오래돼서 돌꽃이 폈네요. 이게 돌꽃이라고 그랬는데, 아, 제가 부업으로, 음, 부업으로 이런 시골 다니면서 산에 다니면서 이 골동품들을 모아서 조금씩 인터넷에 올리기 팔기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약초일이 힘드니까. 어, 그 제가 나중에 한번 후속 영상으로 어, 기초인, 기초를 해서 살아갈 수 있는 방법들, 돈을 벌, 물질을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들을 어, 소개를 할, 할 겁니다. 어, 물론 어, 농사도 좋지만은 저는 아, 사실 아버지가 농사를 조금 말년에 농사를 좀 지셨는데 농사일이 너무 힘들었어요. 저는 막 산행하고 싶은데, 예, 불려가서 농사를 졌는데 어, 농사일이 너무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농사에 대한 소출보다는 어떤 자연의 것으로 소출을 만들어냈던, 그리고 또, 어, 그리고 또, 음, 이 약초라는 거를 알게 돼서, 어, 뭐, 자, 무일푼으로, 예, 예, 무일푼으로 버, 버텨온 삶입니다. 예, 무일푼으로 시골에 들어와서, 어, 허름한 집에서 집을 얻어서, 어, 여기까지 성장했던, 예, 그 과정들 나중에 차근차근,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자방아는 굉장히 귀한 건데, 음, 가격 한번 알아보고 이거는, 어, 잘 아주머니랑 얘기해서, 음, 가격 잘 받아들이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연자방아 필요한 사람한테 어, 소매로 팔면 좀 가격은 나는데, 저희가 지금 골동품, 저는 이런 무식한 거는 취급하지 않는데 이렇게 큰 거는 뭐 장비도 없고 해서, 근데 요거는 어, 박물관이나 어, 뭐 요즘은 인테리어도 많이 이용하더라고요. 식당 앞에 인테리어로도 좀 비싸서 그러지. 예, 연자방아입니다. 한 백 년, 백오, 백, 백이십 년, 어, 된, 음, 유관순 열사, 아, 어, 백 주년이죠, 내년이. 예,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예, 백 년도 더 된 물건을, 어, 촬영하다 왜 잊어봤지? 어, 어, 보게 됩니다. 어, 음, 그 지친개, 어, 박, 보리뺑이, 민들레, 민들레도 지금 캐서 드셔도 됩니다. 이 민들레도. 예, 물론, 어, 뭐 여기는 뭐 솔직히 뭐 시골이라 오염될 건 없어요. 어, 어, 오염이라는 거는, 어, 이런 거죠. 제초제나 이런 거. 그래서 들나물이 조금 위험할 때는, 아, 늦은, 늦은 봄에, 예. 그리고 요즘 제초제는 그 이렇게 뿌려도 티가 안 난대요. 다른 게. 그리고 서서히 이렇게 죽는 그런, 어, 너무, 어, 어, 독한 거에 대한 어떤 문제가 발생해서 이렇게 한답니다. 이렇게, 어, 밭에도 그런 지칭개들이 나 있어요. 어, 사실 지금 시기에는, 어, 어, 산속에 이거는 씀바귀, 이게 씀바귀네. 씀바귀 꼬들빼기 종류, 산꼬들빼기 종류네요. 예, 요것도 하나 있네요. 예, 요거는, 어, 소리, 소루쟁이라는 겁니다. 이거는, 음, 옛날 조리사 시험에도 나와 있는, 어, 귀한 재료입니다. 이거 된장국 끓여 먹으면, 아, 마치 미역국 같이 맛있어요. 지금도 아마 먹어도 될, 된장국으로는 따서 먹어도 될 소루쟁이. 예, 야, 뿌리는 진통제나 이런 걸로 쓰죠. 이거 약초로 씁니다. 이게 해달라는 분도 있어요. 어, 뿌리를. 물론, 예, 이런 데서는 채취하지 않고 저는, 어, 밭에서, 산에서, 깊은 산에서, 어, 오임 없는 곳에서 분명 채취를 합니다. 어, 그건 철두철미하게 지키는 거고, 어, 제가 허리가 좀 또 산에 가면 또 산행물을 올려야 되니까는 이런 거를 잘 소개 안 하죠. 예. 산행에서는 산행물을 올려야 되니, 예, 소개를 잘 안, 안 합니다. 어, 저 보면 감나무가 하나 있는데, 음, 예, 여기가 실제 유관순이, 예, 이게 태어난지는 정확하게는 모르, 모르겠어요. 요 집 아주머니, 우리 옆집이 아주머님인데, 어, 유관순이 태어난 집이 요, 요 터가, 요 종, 요, 요쯤이, 요 문 옆으로 요쯤이, 요쯤이 유관수가, 유관순이 살았던 집이랍니다. 그래서 우리 동네, 예, 참 의미 있는 곳이죠. 근데 아마도 요 산 뒤가 사우고 저 산, 저 산 너머로가, 어, 유관순이 누님이, 어, 뭐 이렇게 생가터라고 하는데, 예, 걸로 다시 이사 간 건지 아니면 교회, 어, 거기에, 어, 삼, 삼일절 국기, 예, 국기를 이렇게 그렸던 그런, 어, 교회, 옛 교회가 있어요. 그것 때문에 골로 생가터로 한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무래도 이 집이, 예, 유관순이 태어나고, 어, 제가 지금 밟고 있는 이 길이 유관순이 놀던, 아, 놀던 터입니다. 뛰어놀던, 어, 아주 역사가 의미가 깊은 데라, 만약에 이게 집이 없었으면 누가 뭐 역사학자가 이거 유관순에 대해서 지금 하고 있는데 이 집이 만약에 있었으면은 뭐, 예, 그런 출판사 어떤 사장님이 그런 분이 있었어요. 사고 싶다고. 근데 어, 그 유관순 터가 사라졌기 때문에, 예, 여기 보시면, 어, 감이, 예, 누구 감인지 몰라서 제가 안 땄는데, 아, 너무 아깝더라. 자꾸 다 익어서 새가, 저 새가 새가 먹고 있네 또. 야 임마, 아저씨가 딸 거야. 아저씨가 딸 거야. 예. 어우, 저 새가 독특하네 저거. 어. 찌르렉인가? 예. 새들이 산에 있는 새, 까치도 아니고 특이한 새가 먹고 있습니다. 예. 다 익어서 몇 개라도 좀 따야겠어요. 아까워서. 어, 새가 몇, 먹을 거는 조금 남겨놓고 닫는 거. 아까 되게 많았는데 다 익어서 다 떨어졌나 봐. 어, 아깝네. 예. 예. 이 옆, 옆집 아주머니가 저보고 따먹으래서. 예. 예, 여기가 저희 집입니다. 이 집. 예, 어수선하긴 한데, 예, 그래도, 예, 좀 넓은 평수에, 음, 유관순이 뛰어놀던 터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예. 제가 여기다가 의자도 갖다 놨는데, 유관순이, 예, 태어났던, 태어나던, 예, 그 집터. 예.